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크레이지탑젤 삼 종을 리뷰해볼게요. 먼저 물기 비교해 보겠습니다. 소프트 탑젤은 오 초 만에 한 방울 떨어졌네요. 스탠다드 탑젤은 십팔 초, 띠크 탑젤은 떨어질 기미가 안 보이네요. 삼십 초 만에 드디어 한 방울 떨어졌어요. 다음은 발림성 테스트 해볼게요. 영상을 잘 보시면 스탠다드를 먼저 바르기 시작했는데도 소프트 탑젤이 훨씬 더 빠르게 발려졌네요. 띠크 탑젤은 정말 엄청 꾸덕해 매끈히 바르기가 어렵더라고요. 띠크 탑젤은 오버레이나 파츠 고정에 추천합니다. 전체 다 경화했고요. 두께감 보실게요. 소프트는 잘 휘고 thick는 엄청 힘줘야 겨우 눌렸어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!